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10년 후에 반드시 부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가족 여러분. 행복부자 샤인입니다. 여러분, 오늘도요, 어서 어서 오세요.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약간 점쟁이 샤이니처럼 여러분의 미래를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년 후 여러분은 살고 싶은 곳에 살고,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먹고 싶은 것을 먹는 그러한 자유를 누리는 부자가 되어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어때요? 너무 생각만 해도 막 신나고 막 그러지 않아요? 맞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을까? 바로 지금 저의 이 영상을 보는 그 여러분들에게 사실은 해답이 있어요. 아마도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은 이 제가 다음에 얘기하는 세 가지를 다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첫 번째는 돈 공부입니다. 혹자는 이것을 부동산 공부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주식 공부, 또는 그것을 다 총체적으로 재테크, 또는 투자 공부, 이러한 다양한 말로 표현을 할 거예요. 자, 어쨌든 이것들 모두 돈 공부입니다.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사실은 유튜브 라이브로 저의 어린 시절부터 적었던 일기장을 한번 쭉쭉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함께 해주신 분들 계시죠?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그때 제가 막 한 장 한 장 이렇게 좀 읽으면서 좀 소스라치게 놀란 부분이 꽤 있었죠. 그 중에서 이거 기억하세요? 바로 이거. 모든 것엔 때가 있는 것일까? 나는 왜 이제야, 아이고, 나는 왜 이제야 부동산에 본격적인 관심이 생겼을까? 3년 전에만, 아니 딱 2년 전에만 내가 부동산에 관심을 가졌더라면 나는 지금 경제적으로 더욱 풍요로워졌을 텐데. 이런 일기를 제가 2017년 10월 11일 날 썼었더라고요. 네, 여러분, 이때 일기를 쓸 때만 해도 저는 그 시기가 너무나 좀 늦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왜 내가 조금 더 빨리 부동산 관심을 갖지 않았을까? 정말 그 후회의 기색이 역력한 일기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저는 그때 그냥 후회만 하고 거기서 끝냈나요? 아, 이제 부동산은 오를 만큼 올랐어. 지금 이렇게 올랐는데 더 이상 안 오를 거야. 에이, 안 할 거야. 공부 안 해. 이렇게 했나요?
아니죠. 이때부터 바로 제가 본격적인 임장을 다니고 부동산들을 찾아다니고 부동산 사장님들을 만나고 현장에 가서 물건들을 보고 그랬던 시기예요. 아마 여러분도 비슷한 마음이실 거예요. 아, 요즘 뭐 서울이고 경기도 수도권이고 막 지방도 여러 군데 오른 데가 너무 많다. 이제 우리나라는 부동산 끝났다. 이러면서 공부를 아예 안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어쩌면 여러분 말고 다른 사람들이 있을 수 있죠. 자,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아, 내가 그래도 공부해봐야지. 지금 물론 많이 오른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나는 공부를 통해서 그 리스크를 해지시키겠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자, 뭐 주식은 또 어떤가요? 맞아요. 정말 뭐 10년, 20년, 30년 전에 비하면 주식 가격 뭐 말도 안 되게 많이 올랐죠. 그쵸? 하지만 여전히 지금 이 순간에도 오를 주식은 오르고 공부를 한 사람들은 그에 맞는 혜택을 누리고 앞으로도 더 크게 누릴 거라는 말이죠. 자, 그리고 10년 후에 부자가 돼 있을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 그 두 번째 일은 바로 자기계발이죠. 맞아요. 사실 저는 아까 첫 번째 말한 이러한 돈 공부, 투자 공부, 재테크, 부동산 공부 이거에만 100% 매몰되는 것은 우리 삶에 대한 좀 뭐랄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각자 고유한 여러분들만의 그 특징, 장점, 장기, 여러분들만의 에너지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 고유의 이러한 능력을 살려서 여러분이 이 세상에 선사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를 선사를 많이 하면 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돈도 더 많이 벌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본인을 계속 개발해 나가는 노력을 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정말 당장 내가 아, 나의 그 능력이 뭔지 모르겠다 싶다면 뭘 하면 좀 사람들의 삶이 편해질까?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렸을 때 일단은 한번 저질러보는 그러한 과감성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가지고 계시다고 저는 믿어요. 제 과거를 이렇게 돌이켜봤을 때 아, 나 진짜 이런 거 잘했어 라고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저는 지원서 내보기를 되게 부지런히 했던 사람이에요. EBS English 채널 개국할 때 출연자를 모집한다라고 했을 때 과감히 일단은 서류 접수 해보고, 대학생 때 무슨 통역 아르바이트생을 구한다라고 했을 때 일단은 지원해보고, 이러한 지원하는 자세, 일단 도전해보는 자세죠.
그것 때문에 저는 얻은 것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러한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여러분도 아, 내가 이런 걸 잘하는구나, 또는 난 이거는 별로 취미가 없는 것 같아, 해보니까 재미없어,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고 인생이라는 시간을 어떤 일로 채울 것인가를 잘 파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10년 후 부자가 되는 여러분은 지금 소비 통제도 잘 하고 계십니다. 맞죠? 아무리 자, 첫 번째 재테크를 잘해서 돈을 많이 벌고, 두 번째 자기 개발을 통해서 자기 몸값을 많이 높인다 하더라도 지출 통제가 전혀 안 되면 부자로 살기는 힘들겠죠. 이거는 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강사잖아요, 여러분. 제 주변에 수많은 강사들이 진짜 돈 진짜 많이 버는 친구들 많아요. 10년 전에 그 친구들과 저의 모습은 아마 비슷했을 거예요. 부의 크기도 제가 그 대부분의 친구들보다 더 작았으면 작았지 크지는 않았거든요. 자, 그런데 10년이 지난 지금의 모습은 어떤가요? 맞습니다. 부의 크기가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달라져 있어요. 뭐가 달랐길래? 바로 소비 통제라는 면이죠. 돈을 많이 버니까 많이 써야 될까요? 물론 많이 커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커진 것의 항목들을 들여다보면 참으로 달라요. 사람 건강은 가장 중요하니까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 1년에 한 번씩 부모님 정말 최고급 그 건강검진센터에서 풀 스캐닝, 좀 더 많은 추억을 쌓기 위해서 여행도 자주 갑니다. 하루 종일 촬영하느라 고생한 내 이 몸을 위해서 몸 쫙 풀어주는 최고급 호텔에서의 전신 마사지, 이런 식으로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데 돈을 많이 썼더라고요. 명품 백은 어떠냐고요? 사실 원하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 있으면 언제든지 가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집착, 무력이 없어지더라고요. 비닐봉지를 가방으로 생각해 보세요. 물건을 담을 수 있으니까 가방의 기능도 어느 정도 있죠. 여러분, 비닐봉지를 사기 위해서 그렇게 돈을 애써 모으고 그것을 사기 위해 안달이 나 계신가요? 아니죠. 비닐봉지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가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상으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의 10년 후 미래를 이 점쟁이 샤이니가 예측해 보았습니다. <laughs> 어때요? 실제 이 세 가지 여러분 다 하고 계신 거 맞잖아요. 그쵸? 아, 10년 후에 여러분이 이런 말 하는 걸 생각해 보세요. 어이 여보, 갑자기 달팽이 요리 먹고 싶지 않아? 어, 맞아요. 갑자기 달팽이 요리 땡기네. 그럼 오늘 밤에 프랑스로 떠나는 비행기 끊을 테니까 준비해. 프랑스에서 달팽이 요리 먹고 오자. 하하하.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